약속된 시간은 어김없이 돌아왔다.
네. 오늘 오려고 1년 전부터 준비해갖고. 아, 그랬구나. 1년 전부터 찍어야 돼.
강산이 세 번 변한다는 세월. 한 문학인과의 만남은 은근하고도 깊었다. 역사의 아픈 흔적을 보듬고 유유히 흘러온 시간. 그의 문학은 시대를 넘어 오늘에 이르렀다. 조선 민중의 숨결을 복원한 벽초 홍명희. 작품은 있으나 가려진 이름의 소설가. 벽초의 길은 지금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월악산 자락의 산골마을. 도시의 속도와는 다른 시간이 흐를 것만 같은 곳. 이 마을로 길을 나선 소설가가 있다.
마을마다 이렇게 보호수가 있는데 사실은 마을의 가장 오래된 어르신인 셈인데 굵은 가지로 뻗어나가서 지금 이 마을의 어떤 기세랄까요? 그런 게 느껴지는 아주 멋진 나무예요.
그 걸음 끝에서 만난 책방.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멀리서 오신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이 마을에 처음 방문한 사람입니다.
아, 예, 예.
아, 여기가 책방이 있을 만한 곳인가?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너무 마을 안에 이렇게 포근히 안겨 있어가지고.
예, 동네에 책방이 하나쯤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과 그리고 이제 저희 아내가 책방 할머니로 늙고 싶다는 자기 그 로망이 있다고 책방을 차렸고요.
아, 그렇죠.
예, 저는 마지못해 지금 따라서 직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저는 도서관 할머니로 늙는 게 꿈이거든요.
아, 비슷하네요.
<laughs> 네.
예. <laughs>
동화를 쓰는 남편과 그림책을 만드는 아내가 지키는 산골의 작은 책방. 찾는 이들에겐 번잡한 일상에서 작은 쉼표 하나 찍어가는 시간이다.
뭔가 다른 세계가 초대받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여러 친구들이 왔어? 라고 <laughs> 하는 듯한 느낌? 저만 알고 있기에는 너무 아까운.
이 책방의 안쪽 공간, 주인장이 간직해온 오래된 책이 있다.
여기 그런데 이 책은 임꺽정 아닌가요, 선생님?
네, 맞습니다. 1947년 의류문화사에서 해방되고 처음 나온 책입니다.
와.
극단 학전 대표였고 또 아침 이슬 노래로 유명하신 김민기 씨가 돌아가시기 전에 가지고 있던 책들을 기증을 해주셔가지고 이 임꺽정 이 책은 좀 특별히 좀 잘 좀 보관해달라고 부탁을 하셔가지고 제가 특별히 유리장 안에다가 <laughs> 모셔놓고 있습니다.
조선 민중의 삶을 담은 장편 역사소설 임꺽정의 저자 벽초 홍명희. 1928년부터 13년에 걸쳐 그가 연재한 대하소설 임꺽정은 한국 근대 역사문학의 기념비적 작품으로 평가받고 있다.
모두가 다 아는 홍길동 다음에 유명한 사람, <laughs> 임꺽정. 그리고 임꺽정이 썩 그렇게 완전한 영웅도 아니에요. 허점도 가지고 있는 인물이거든요. 그래서 그 허점투성이의 사람이 어떻게 그 나쁜 세력과 대항해서 자기 목적을 이루는가, 그런 걸 흥미진진하게 풀어낸 우리 뭐 역사소설, 모험소설의 시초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네.
아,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작가 홍명희의 고향 괴산에서는 임꺽정을 읽는 독서 모임이 꾸준히 이어지고 있다. 1년 동안 10권의 책을 함께 읽고 의견을 나누는 것이다.
너무 열심히라 안 읽어올 수가 없었고 일단은 재밌었어. 얘가 재밌으니까 나는
작가의 생가와 작가의 작품이 함께 이야기되는 이런 걸 생각했는데 홍명희 선생님 생가가 괴산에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임꺽정을 얘기를 한다라고 하는 게 너무 묘한 이 매력, 아, 너무 좋은 거야.
이 홍명희 작가의 임꺽정의 모든 이야기가 이야기꾼으로 나오잖아요. 이야기꾼이 이렇게 옆에서 들려주면 되게 좋을 것 같다.
맞아. 저도 책을 읽으면서 저는 이 소굴이라는 단어가 되게 좋더라고요. 소굴. 소굴이라는 말이 나쁘게 쓰였지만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졌거든요. 그런 공동체들이 많지 않지 않나? 혹은 그런 모임이 지역에 많지 않지 않나? 라는 생각이 전 되게 많이 들었어요.
아니 도망다니다 어떻게 그렇게 그네도 뛰고 그럴 수 있냐고 이 도적들이.
그렇죠.
<laughs> 정말 이 잔치도 벌리고 야, 이 진짜 이분의 그 뭐라 그럴까 여유로움이지 않을까 이 작가의 그런 생각을 하면서.
신분 차별에 저항하는 백정 출신의 도적 임꺽정과 화적패의 이야기를 담은 소설 임꺽정. 당시의 역사소설이 지배층을 다루는 것과는 사뭇 다른 시선이었다.
우리나라 그 식민지시 역사 소설들은 거의 대부분이 궁중비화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배층의 이야기고, 그런데 임꺽정은 백정을 주인공으로 한 민중들의 이야기를 쓴 거죠. 역사의 주인은 평범한 평범한 인물들이다, 민중이다, 이런 그 역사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었을 것 같고요.
민중의 삶과 저항 정신을 담고 있는 시대의 기록이기도 했다.
김서방의 이야기가 끝난 뒤에 홍단이는 좋은 세상이 되면 다시 나가실 수 있겠지요? 물어서 암 그렇지 하는 김서방의 대답을 듣더니 한참 동안 말이 없이 앉았다가 김서방을 향하여 서름없이 묻는다.
서울 양반에게 좋은 세상이 시골 백정의 딸에게 좋을런지 누가 알아요? 도리어 좋지 못할런지도 모르지요. 하고 긴 한숨을 짓는다.
벽초가 꿈꿨던 세상은 억눌린 이들과 함께 서는 행복한 세상은 아니었을까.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작가의 삶은 달랐다. 풍산 홍씨, 명문 4대 부가에서 태어나 부유한 유년 시절을 보낸 벽초. 그는 당시 양반가 출신의 거의 없는 소설가이기도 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소설가 김지훈이라고 합니다.
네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
훌륭한 작가시잖아요.
아, 네, 아닙니다.
제가 만해문학상 받으신 것도 알고 그랬는데.
아, 네. 홍명희 작가 생가라고 해서 왔는데.
그렇습니다. 이게 사대부 지방 양반집의 전형적인 사랑채죠, 여기가. 근데 바로 이 자리가 중요한 것은 1919년에 3.1운동이 일어나서 전국으로 퍼져나가는데 충북에서 최초로 독립운동을 기획하고 독립선언서도 쓰고 이래가지고 3월 19일 날 저쪽 괴산 장터로 진출하는 그 사랑채 유서 깊은 민족 독립운동의 공간입니다.
아, 홍명희 개인뿐만 아니라 괴산에 있었던 어떤 역사적인 측면에서도 아주 중요한 건물이네요.
그렇습니다.
아.
106년 전 사랑채에서 준비한 만세운동은 충북 전역으로 번져나갔고 홍명희의 이복동생 홍성희, 숙부인 홍용식과 홍태식 등 집안의 가족들 다수도 독립운동에 적극 힘을 보탰다. 만세운동을 주도한 홍명희는 옥고를 치렀고 이후에 그는 좌우 독립운동가들이 함께 뜻을 모은 신간회에서 활동하며 항일운동을 이어갔다.
신간회는 우파 민족주의와 좌파 사회주의가 연합해서 일제에 저항해야 된다라는 좌우 합작의 민족 통일 전선입니다. 민족 독립이 우리 민족의 최고의 지향 목표이기 때문에 이거를 절충하는 운동을 해야 되겠다라고 평소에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좌를 설득하고 또 우를 함께하도록 해서 홍명희 선생님이 신간회의 주역이 되신 거죠.
신간회 활동으로 투옥됐을 당시에도 홍명희는 펜을 놓을 수 없었다. 연재소설 임꺽정의 인기에 힘입어 옥중집필을 이어가기도 했다.
독자들이 임꺽정이 이제 연재가 중단되니까 하도 독자들이 아우성을 쳐가지고 조선일보사에서 교섭을 해서 경찰서 유치장 안에서 특별히 그 집필을 할 수 있게 해줬습니다. 바로 그 대목이 아주 공교롭게도 그 왜구들이 침입해 온 거죠. 그것을 물리치러 나서는 뭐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그 군관이 이윤경의 앞에 와서 가쁜 숨을 참아가며 지금 남문 밖에 왜적이 새카맣게 몰려들어옵니다 하고 말하였다. 남치근은 자리가 다 무어요. 얼른 취근시킵시다 하고 벌떡 일어섰고 김경석은 영감이 취근령을 놓으시오 하고 이윤경을 바라본 뒤에 파홍이다 하고 한옆에 물러섰는 광대들을 돌아보았다. 역시 작가는 자기한테 놓여진 환경 안에서 사고하고 그때 감정을 투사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딱 그 독립운동 때문에 갇혔는데 지금 이 장면이 왜구가 쳐들어와서 그걸 부수러 가는 그런 어떤 약간 결의에 찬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작가란 시대를 초월해서 통과하는 어떤 창작의 어떤 힘 같은 게 있구나 공감을 좀 하네요. 네.
홍명희가 독립운동에 열정을 다한 배경에는 아버지의 유언이 있었다. 경술국치의 항거에 스스로 생을 마친 아버지 홍범식. 그는 아들 홍명희에게 죽을지언정 친일하지 말라는 유언을 남겼고 이 말은 홍명희 삶의 신념이 됐다. 아버지의 뜻을 따라 독립운동의 길을 걸은 홍명희. 현실은 녹록지 않았다. 가세는 점점 기울었고 결국 고택을 떠나 선산 옆 묘지기의 집으로 거처를 옮기게 됐다.
제가 감히 상상하기에는 지금 우리가 나라를 잃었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더 선명하게 보여주고 나서 떠나신 그 후에 이제 어려워지셔서 이제 이 마을로 들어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 마을에서의 시간이 앞으로의 그 대작가를 만들기 위한 약간 침잠의 시간, 하지만 되게 귀한 고독의 시간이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홍명희가 살았던 그 집을 여전히 지키며 살아가는 가족이 있다. 이덕진 씨는 시집을 온 이후 홍명희의 후손으로 40년째 이 마을에서 살고 있다.
이북에 가셨다는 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다 제재를 받았어. 우리 집 아저씨도 육사가 붙었어도 들어갈 수가 없었고 굉장히 아주 뭐라 그럴까 많이 이렇게 그 주위에서 많이 지배를 받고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그토록 바라던 광복을 맞았지만 38도선을 경계로 한반도를 분할 점령한 미군과 소련군. 남과 북은 둘로 나뉘었다. 통일정부 수립을 위해 남과 북의 주요 인사들이 평양에서 열린 남북 연석회의에 참석했다. 홍명희 역시 김구, 김규식 등과 함께 그 자리에 있었다.
조국 분열의 위기를 만구하기 위하여 <clears throat> 남북의 열렬한 애국자들이 일당에 회집하여.
하지만 그는 돌아오지 않았고 북에 남았다.
물론 홍명희가 왜 북에 남았는가를 완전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홍명희 연구하는 과정에서 아마 자기가 북에 남는 것이 통일을 앞당기는데 도움이 되리라고 판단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을 했는데요. 어쨌든 월북을 하고 말았고, 그리고 북한에서 일약 부수상이 된 겁니다.
북한 정권 수립 후 홍명희는 첫 내각의 부수상이 되었다. 그 후 그의 작품은 금서가 됐다.
정부는 오늘 월북 작가들의 해방전 작품에 대한 국내 출판을 전면 허용했습니다.
정한모 문화공보부 장관은 오늘 현재 고위직에서 활동하고 있는 홍명희, 이기영 등 5명의 작품에 대해서는 이번 조치에서 제외했다고 밝혔습니다.
시골 백정의 딸에게 보일는지 누가 알아요?
해금 조치에도 한동안 읽을 수 없었던 금기의 책.
하도 굵게 세워진
하지만 지금은 누구나 펼치고 읽을 수 있는 소설로 사랑받고 있다.
이 책이 다시 나오기까지는 한 출판사의 노력이 있었다.
이제 홍명희 문학제 며칠 안 남았습니다. 11월 1일이고 30회인데 괴산이 되게 정말 괴괴하고 좋아요. <laughs> 그 강에서 다 올갱이를 잡아다가 <laughs> 했는데 근무 시간에는 아동청소년문학 그 일하고 6시 이후에 퇴근하고 나서는 임꺽정 이거 교정 보면서.
이 출판사에서 임꺽정 출간이 이루어진 건 올해로부터 꼭 40년 전이었다.
이런 책이 단지 북쪽에 올라가서 부수상을 했다는 이유만으로 판매 금지되고 있다는 것은 뭐 용납할 수 없다, 이런 생각에 출판을 결심하게 되었고, 말하자면 이제 기획부터 제본까지 전부 비밀리에 진행을 했는데 어느 날 저에게 이제 이러이러한 책을 내기 때문에 도피해야 될 것 같다, 그런 이야기를 한 기억이 생생합니다.
엄혹했던 그 시절 출판사의 노력 속에 위험을 무릅쓰고 다시 세상에 나온 임꺽정. 하지만 사회의 분위기는 심상치 않았다.
매대 밑에 숨기고 그렇게 판매를 했으나 바로 이제 벽초 홍명희의 임꺽정이라는 게 다 알려지면서 제 딸이 그때 초등학교 5살이었는데 아빠랑 같이 등교하던 딸의 보는 눈앞에서 안기부 직원들한테 납치가 된 거죠. 그 안기부에 가서 이제 고초를 당하기도 하고,
이들의 노력과 함께 소설 임꺽정은 다시 대중 속을 파고들었다. 출간 이후 100만 부 이상 팔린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드라마, 만화, 영화 등 다양한 콘텐츠로 제작되기도 했다. 하지만 저작권 없이 책을 냈던 출판사는 마음 한편에 부채의식을 안고 있었다. 책이 나온 지 20여 년 만에 북에 있는 홍명희의 손자 홍석준과 극적인 판권 합의가 이뤄졌다.
그럴 때 눈물이 흐르더라고요. 뭐라고 감정을 표현할 게 없을 때도 눈물이 나오는데 감격적이어서 그랬겠죠. 이 판권 합의는 사실은 굉장한 큰 사건인데 지금까지도 남쪽의 출판권자와 북쪽의 저작권자가 직접 만나서 서명을 하고 합의한 것은 전무후무해요. 이 남북 분단이 주는 현실은 기가 막힌 거죠. 근데 이제 그 철조망을 처음으로 뚫고 열고 저작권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남북 교류의 진정한 물꼬를 텄다는 거, 거기에 의미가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지역 문인들은 홍명희 문학을 기리는 축제를 준비하고 있다.
될 것 같아요. 좀 모자라지. 더 위로, 네.
여기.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되나? 네.
선생님, 근데 이제 30년 동안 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던 문학제 있을까요?
문학비 세우면서 그 동네 부녀회 어르신들한테 부탁을 드려갖고 여기서 솥 걸고 밥하고 국 끓이고 그래서 잔치를 벌였죠.
네. 소설 임꺽정에 보면은 먹는 장면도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사람들끼리 다 모여서 밥 먹는 장면.
네네네네.
그 재연처럼 느껴지기도 하네요. 네.
홍명희 문학제는 초창기 잔치 분위기였지만 오래 이어가지는 못했다. 보훈단체의 반대로 괴산에서의 축제는 정착하지 못했고 문학비에 새긴 문장도 수정 과정을 거쳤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만나서 이제 협의한 끝에 홍명희 선생이란 글자를 빼고 북으로 가서 돌아오지 아니하였다라는 문구를 집어넣는 걸로 해서 다시 비문을 부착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그렇게 설득과 이해를 통해서 사실 홍명희 문학을 계속 이어갈 수 있게 노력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작가라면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아유, 아닙니다.
<laughs>
<laughs>
갈등과 반목 속에서도 단 한 차례도 중단되지 않았던 홍명희 문학제는 어느덧 30년의 역사를 이어오고 있다. 축제를 여는 마음은 모두가 한결같았다.
강 선생이 쓴 글을 보고 야, 내가 참 아주 덕을 볼 수 있는 걸 많이 놓쳤구나 하고 내가 생각을 해.
여기가 벽초 선생의 생가에 틀림없다.
통일의 주춧돌이 되길 바라는 바람이 아니었을까?
66년 홍명문학제에서 공식적으로.
괴산에 와서 그러한 보훈단체 분들을 만나면서 아직 우리 현실이 분단의 아픔이, 그 상처가 다 아문 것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실질적으로 느낄 수 있다는 것. 근데 그것이 전국에서 오시는 이 문학제 참가자들과 함께 조금씩 조금씩 평화의 길로, 통일의 길로 조금씩 조금씩 가고 있다는 어떤 믿음, 이런 것들이 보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울 수도 있는 과정을 보람이라고 말씀하시니까 되게 좀 뭉클하네요.
문학비 앞에는 이런 마음들이 모여 노둣돌이 놓였다. 벽초의 문학과 삶이 통일로 가는 또 하나의 연결고리가 되어주기를 바라는 마음이다.
앞으로는 홍명희 문학제가 통일문학의 어떤 시초, 통일의 시초가 되는 그런 문학제가 좀 돼야 되지 않을까, 그에 대해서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과 바람을 가져봅니다.
벽초 홍명희가 해방을 맞이했던 집.
근데 이 집이 비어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장작도 다 해놓으시고 요 안에 보니까 옷가지들도 있고 누가 사시는 것 같은데요.
네, 간호사 아가씨가 어느 날 보니까는 왔는데 이제 그분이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
네.
이제 책을 좋아하시고 거주했던 집 저기라고 그러니까 여기를 찾아와서 이렇게 보고 이러니까 너무 좋으니까 이제 얻었어, 이 집을.
아, 어머, 뭐 소설 같아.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에, 예, 여기서 이제 정착을 저 현재는 하고 있죠.
벽초는 떠났지만 그를 기억하는 독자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다.
그 집에 누군가가 상주하는 건 아니지만 일정하게 와서 벽초 홍명희라는 사람을 생각하는 사람이 아직도 그런 독자가 있다는 거에 되게 감동했어요. 어쩌면 내가 쓴 작품도 정말 오랜 시간이 흐른 후에 그렇게 한 번쯤 생각하고 와주는 독자가 있지 않을까? 그렇다면 진짜 정신 차리고 열심히 써야겠네? <laughs> 약간 이런 생각을 하는 기행이었습니다.
조선의 삶과 민중의 혼이 깃든 문학적 유산. 백정 임꺽정과 함께 우리에게 찾아온 한 소설가. 홍명희 문학은 오늘도 그 자리를 지키고 있다. 세대와 이념을 넘어 문학이 만든 길.
30년의 세월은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반목, 갈등 이런 것들을 술술술술 풀어헤치려고 하는 마음들이 모여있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을까 생각했어요. 그 계기가 다른 것도 아닌 소설, 임꺽정이라는 소설이라는 것에 물론 힘든 시기를 얘기하셨지만 저는 약간 희망 같은 걸 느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문학이 그런 역할을 계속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우리가 서로의 의견을 얘기하고 우리 안에 있는 어떤 벽이 있다면 좀 허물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했습니다.
벽초의 길에서 다시 우리의 희망이 움트길 기대하고 있다.
함께 해주신 참가자분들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당신은 북에 남으셨고 당신이 탈출시킨 임꺽정.
이 홍명희 문학제가 언젠가 남북이 고구려 백제 신라도 나눠졌다가 하나 되는 때가 이렇게 있는 것처럼. 사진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홍명희 문학제 화이팅! 화이팅!